네, 조정이 이어가는 시장입니다. 시장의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오늘은 유안타증권 상봉 지점의 황우식 피비 직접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피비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뭐 방송을 여쭤보기 전에 참 힘드시겠다. 우리 황 피비님이 표정이 좀 밝으신 분인데 오늘은 정말 참 힘드실 것 같아요.
음,
자, 어떻습니까? 요즘 지점 객장 분위기가 어떤가요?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잘 알고 계실 이제 슈카란 유튜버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장이 좋을 때보다 장이 안 좋을 때가 이제 조회수가 훨씬 더 높다라고 합니다. 음. 이 말인즉슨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제 주가가 오를 때는 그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다가 주가가 하락하면 그제서야 이제 고민을 하고 공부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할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 역시도 사실 시장이 오를 때보다 어, 지금 같은 시기에 더 많은 고객분들과 더 많은 상담을 하게 되고요. 아마 이제 우리 한경티비도 이제 이런 시기에 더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래서 좀 더 많이 고민을 하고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시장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나오실 때마다 시장에 대해서 좀 박스권 장세 이야기를 하셨었는데 여전히 그런 전망을 갖고 계신지 향후 전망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음. 어, 네, 그래서 일단 그때그때 어떤 호재나 악재에 따라서 어, 박스권의 상단과 하단은 다소 조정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큰 틀에서는 이제 박스권 전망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어, 원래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투자자들의 심리가 주가가 오를 때에는 이 상승세가 끝없이 지속될 것 같고 주가가 하락할 만한 사유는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 근데 반대로 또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끝도 없이 하락할 것처럼 느껴지고 온갖 숨어있는 악재는 다 튀어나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최근 지속된 주가 하락으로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은 추가 하락을 굉장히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부터는 이제 매도보다는 매수를 좀 고민해봐야 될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뭐 사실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제 더 이상 악재 그만 좀 얘기하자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또 우리가 그런 어려운 요인을 냉철하게, 냉정하게 판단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중국의, 중국의 그 헝다그룹의 문제라든가 미국의 부채 한도 연장 문제, 여러 가지 악재가 많은데 우리 피비님 보실 때 최근에 악재 한번 정리해 주시죠.
어, 네. 방금 이제 말씀해 주신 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입니다. 시장이 하락할 때는 이제 생각지도 못했던 이제 온갖 악재가 다 달라붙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뭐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나 중국 헝다그룹 이슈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어, 조금 이제 악재의 종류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시적으로는 박스권의 상단과 하단을 조금 이제 움직일 수 있고, 특히 이제 악재가 강하게 되면은 박스권 하단을 다소 이제 낮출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말씀하신 내용들보다는 어, 미중 분쟁이 좀 다시 격화될 조짐을 보이는 것 같아서 그쪽 부분에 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고요. 그 이 부분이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박스권 하단을 일시적으로나마 좀 낮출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염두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결국 시장에서 반복되는 사이클과 주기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어, 최악이라고 느껴질수록 우리는 이 상황을 좀 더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되십니다. 여기서 더 나빠질 것이 있는 것, 있는 것인지, 그리고 이 악재가 진짜 악재인지, 또 이 악재로 인해서 반사이익을 볼 곳은 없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과거, 과거에 지금과 비슷했던 시기에는 어땠었는지를 봐야 합니다. 제가 이런저런 악재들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주가가 최근 많이 하락한 지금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박스권 전망을 유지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어, 이제 이어 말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역사상 금리 하락기의 후반부나 금리 인상을 시작한 초기에 어, 시장이 꺾였던 적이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나라가 먼저 지금처럼 선제적 금리 인상을 하던, 했던 시기가 어, 그래프에서 보는 이제 이번 시기와 같, 이번 시기와 같이 이제 이천십 년도 중반에서 이천십이 년도 사이 정도 기간인데, 이때 당시는 이제 국내 증시가 미국 증시 대비 다소 부진한 흐름을 보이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세가 꺾인 적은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이유로 국내 증시는 박스권 흐름을 예상하고 있는 것이고, 추세 하락을 걱정하기보다는 이제 시장에서 발을 빼기보다는 좀 신규 매수나 새로운 주도주로 교체 매매를 고민해볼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장이 오늘처럼 더 이상 급락을 하기보다는 당분간 좀 박스권에서 좀 머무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주셨는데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시장의 악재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중국의 이슈도 여전히 있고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 이슈도 있고 오늘은 또 뉴질랜드의 금리 인상 이슈까지 겹치면서 시장의 악재가 겹겹이 좀 쌓이는 모습인데 시장의 체력이 워낙 좀 얕지 않습니까? 이런 악재들이 더 취약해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시는지요?
어, 아니요.
네.
이제 당연히 이제 그렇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미중 분쟁 이슈를 포함해서 이제 이런 이슈들이 시장에 이제 큰 장기 추세에 미칠 영향은 이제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지만은, 말씀하신 부분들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제 금리의 변곡점이 있던 시기에 늘 존재했던 수준의 악재들이었거든요. 그 시장의 장기 추세 관점에서는 큰 영향이 없다는 것이겠지만, 다만 이제 그게 이제 호재든 악재든 간에 금리의 변곡점에서 어떤 지금과 같은 주가의 이제 잔파동을 만들어내는 이런 이슈들이 시장의 성격을 변화시키거나 새로운 주도주를 출현시키는 계기가 될 수는 있습니다. 가까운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은 어, 세상을 망하게 할 것 같은 코로나 이슈를 떠올려 보시면은 어, 주가들이 너무 하락하고 시장이 완전 패닉 상태였지만은 결과적으로 코로나가 언택트라는 새로운 분야를 탄생시켰고, 네이버와 카카오를 시장 주도주로 등극시켰습니다. 올해 유월까지만 하더라도 이들의 주가는 끊임없이 오를 것 같았고 한없이 계속 상승할 것만 같았지만 결국 지금 보면은 이들은 이제 규제 대상이, 규제 대상이 되고 있고 각 기업 대표들은 국감장에 불려나가며 주가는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시장의 주기를 가지고 순환하고 반복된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큰 틀에서는 박스권 하단에서는 이제 매수 관점을 가진 동시에 세부적으로 무엇을 살 것인지 볼 때에는 그것이 이제 악재든 호재든 간 시장에 새롭게 부각된 이슈들에 대해서 그로 인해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새로운 주도주 가능성이 있는 곳이 어딘지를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우리 황 피비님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제 다음 시장의 주도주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해보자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과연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떤 대응을 해야 될까요?
어, 일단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첫째는 현재 시장 주도 섹터의 순환매에 대한 투자를 고민해 보시는 것과, 두 번째, 새로운 시, 시장의 주도주 가능성 있는 곳에 대한 투자, 그리고 셋째는 어, 박스권 하단에서 이 종목들에 대한 분할 매수로 모아가는 전략과 그리고 이제 빠른 대응입니다. 어, 먼저 첫 번째 관점에서 현 시장의 주도 섹터는 전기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전기차 섹터 순환매 관점에서 이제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오늘은 이제 이와 같이 전기차 관련 섹터 순환매 관점에서 이엔드디와 심팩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엔드디는 원래 디피에프라고 불리는 배기가스 저감장치를 생산하는 기업인데 양극활 물질 전구체라는 신사업에 진출하여 최근 이차전지 공장 증설 등 양극활 물질 전구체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안정적인 본업을 바탕으로 하고 이차전지 관련 신사업의 성장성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주목해야 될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심팩입니다. 심팩은 이제 합금철 금속 성형기계를 제작 판매하는 회사, 회사입니다. 최근 이차전지 수요 증가에 따라 기존의 이제 삼원계 배터리의 소재였던 니켈 코발트 가격들이 많이 급등을 했는데요. 하지만 이에 비해서 망간 가격은 크게 오르지 않고 상대적으로 덜 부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망간도 고수요 상승에 따라 가격 상승 예상되고 망간 관련주도 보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심팩의 경우 주력 제품이 페로망간이라는 제품인데 망간 광산까지 보유하고 있어 망간 가격 상승에 따른 수혜가 기대됩니다.
네, 자, 그런 면에서 오늘 심팩과 또 이엔드디를 유망하게 보자라고 말씀하셨고, 앞서서 이제 금리의 변곡점에서 새로운 주도주가 출현한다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 앞으로 좀 주목하고 계신 주도 섹터 업종군 어떤 곳을 좀 주목하고 계세요?
어, 일단은 뭐 이제 또 추후에 여러 가지 이슈에 따라서 바뀔 수는 있겠지만 현 시점에서는 이제 많이들 들어보셨을 이제 위드 코로나 국면에서 reopening 관련주들 그리고 어, 컨텐츠와 게임주들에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reopening 관련주인데요. 어, 전 세계적으로 백신 접종률이 많이 이제 상승하고 있고 목표치를 달성하고 있고 이제 먹는 치료제 출시를 기점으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with 코로나 국면을 준비하고 있거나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수요가 폭발할 곳은 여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항공주보다 여행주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회사들이 있지만은 코로나 국면에서 그나마 이제 고정비가 낮기 때문에 타격이 덜했었던 노랑풍선과 참좋은 여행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with 코로나 국면으로 가면 이제 영화 관람도 크게 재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영화관 재개와 그리고 최근 이제 한류 콘텐츠들 부각에 따른 수혜주로 제이콘텐트리라는 기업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메가박스, 메가박스 영화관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화제가 되었던 디피, 그 외에 지옥이나 종이의 집 등과 같은 다수의 신작이 예정되어 있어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게임주인데 어, 아까 말씀드린 이제 한류 콘텐츠와 같은 맥락에서 어, 최근에 이제 이천십구 년에 이제 기생충이 크게 우-, 주목을 받았었고 이제 최근 오징어 게임까지 세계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한류 콘텐츠가 크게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양한 콘텐츠들을 구입을 해주고 이것들을 이제 노출시켜줄 오티티라는 플랫폼이 탄생하는 덕분에 어, 이제 새로운 콘텐츠 구매자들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제 한국 콘텐츠들의 흥행을 하고 이런 주목들이 이제 우리나라 콘텐츠들의 몸값을 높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어, 최근 좀 주목해봤던 뉴스가 아마존과 넷플릭스가 이제 게임을 출시하거나 게임 산업에 진출을 한다는 내용들이었는데요. 어, 이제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하는 오티티 사업의 특성상 다른 오티티 사업들이나 이제 클라우드 사업들도 곧 게임 시장에 진출할, 지-, 진출을 연달아 선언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티티와 클라우드 사업자 등 새로운 컨텐츠 플랫폼 및 구매자들의 등장에 따라 게임주들도 컨텐츠주들처럼 몸값이 올라갈 수 있다는 기대가 형성, 기대감이 형성될 수가 있, 있습니다. 더불어서 좀 만족스럽진 않지만은 이제 국내에서도 일부나마 이제 게임에 대한 규제가 좀 많이 풀리는 움직임도 감지되고 있어서 이제 신작 출시 기대감이 있는 회사들이 좀 관심을 가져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도깨비라는 신작 출시를 앞두고 있는 펄어비스와 그 외에 이제 넷게임즈 등과 같은 회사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또 유망하게 보고 계신 주도 섹터군까지 함께 말씀해 주셨습니다. 최근에 또 좋은 흐름을 시장 대비 좀 보이고 있는 종목들인데 앞으로 주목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유안타증권 상봉지점의 황우식 피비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